시월 부산에서 열리는 원아시아 페스티벌의 개최지가 북구로 결정됐습니다. 오거돈 시장은 북구 주민들을 만나 신낙동강시대 비전을 설명하고 화명생태공원을 중심으로 한 생태문화도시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오거돈 시장이 부산 대개조 정책투어의 세 번째 행선지로 북구를 찾았습니다. 북구를 덕천과 구포 중심 생태 문화도시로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단절된 구포역과 화명생태공원 구포나루, 덕천 상권을 하나로 엮는 두 개 다리를 놓고 현재 구포역을 도시철도 이 호선과 삼 호선이 만나는 덕천으로 옮길 계획입니다.
두 개의 북구의 랜드마크가 될 다리 두 개를 놓게 되고 저희들이 불꽃축제가 열리고 원아시아 페스티벌이 열리고 그렇게 된다면 다양한 문화들이 다시 생겨나면서 북구로 사람이 오게끔 하고 부산 시민이 오게끔 하는 새로운 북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삼 년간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열리던 원아시아 페스티벌도 올해 화명생태공원으로 옮기겠다고 밝혔습니다.
페스티벌 하는데 이 불꽃 다른 데는 뭐 퍽퍽 불꽃이 피우고 하는데 우리는 뭐 그런 게 없노? 뭐 이런 거 가지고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도 이제 바로 시간 문제입니다. 이번에 원아시아 페스티벌이 굉장히 인기 있는 겁니다. 이건 북구에서 열겠습니다.
부산 불꽃축제 낙동강 동시 개최는 김해공항의 안전을 고려해 고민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동남권 신공항 재추진에 대한 의견도 밝혔습니다.
우리 부산이 만약에 이 공항 문제가 빨리부터 이미 십 년 전에 해결돼 있었다 하면 부산의 모양이 지금 이렇지 않습니다. 서울을 넘겨하는 곳이 되는 곳이 바로 이 부산이라고 하는 걸 저는 아주 확신을 가지고 얘기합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북구 주민 삼백여 명이 모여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주민들의 건의도 이어졌습니다.
이 생태공원 내에 일부 조성되어 있는 샛강이 낙동강 본류와 직접 연결이 되지 않아서 저 인근 주택가에서 나오는 생활 오폐수가 공원으로 무단 유입이 되고 또 그로 인해서 하류 지역에 토사가 퇴적되어서 부유물이 흐르고 냄새가 나는 등.
어, 사기천이 그 계곡이 좀 협소하고 경사가 가파라서 그 물이 그 폭우나 일 때 그 물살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토사 유출이 심하고 그 하천이 범람을 해서 그 동네에 침수가 돼서 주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동안 부산의 중심에서 벗어나 있던 서부산이 새로운 문화와 물류의 중심지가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